혈액순환을 좋게하는 최고의 방법은 일. 걷기 운동. 걷기만 해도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줍니다. 이. 다리 올리기 운동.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벽에 다리를 기대고 다리 높이 들기를 하면 정맥순환 개선에 좋습니다. 삼. 온찜질과 족욕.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류가 활발해집니다. 자기 전 족욕은 수면의 질도 높여줘요. 사. 충분한 수분 섭취. 혈액을 묽게 유지해 순환을 도와줍니다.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권장. 오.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자주 하기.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라면 두 시간마다 오 분 스트레칭 필수. 종아리, 발목, 허벅지 쪽 마사지도 효과적입니다. 육. 음식으로 돕기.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 즉 등푸른 생선, 마늘, 생강, 토마토, 견과류, 녹차. 칠. 금연과 절주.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술은 혈관 기능을 손상시킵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혈액순환뿐 아니라 면역력, 체온 조절, 집중력, 수면 질까지 개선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로 더욱 건강한 생활 누리세요.